여러분 안녕하세요. 떠니 언니예요. 네, 저번 주에 이어서 저 오늘도 통복시장에 와 있습니다. 저번에 상인들이 또 인사도 잘해주시고요. 덤도 많이 주시고 서비스를 또 가격도 좋고 품질도 좋아서 제가 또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통복시장 안에 외국인이 운영하는 그런 맛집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가게 입구부터 이렇게 직원분들이 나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신가요? <laughs> 아, 외국인이 직접 운영하는 음식점이다 보니까 한국어를 조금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와, 여기 진짜 입구에서 이렇게 음식을 만드네요. 이런 것도 처음 보네요. 이러면 또 믿을 수 있게 믿음이 가죠. 그쵸? 이건 쌀국수. 네. 쌀국수인가요? 오. 그래서 제가 여기 바로 튀겨나온 거 먹으려고 했더니 이쪽으로 바로 가져가시네. <laughs> 자, 한번 가볼게요. 여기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안녕하세요. 닌차오. <laughs> Xin chào, xin chào. 맞아요? Xin chào. 발음 좋아요? 네, 맞아요. <laughs> 뭔가 현지 느낌이 나는 듯하죠. 이렇게 그림도 예, 베트남 분들 사진들 이런 거. 이렇게 안에 들어서면 식당의 그 음식점이긴 한데 이렇게 마치 슈퍼처럼 작은 <laughs> 코너처럼 베트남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이런 물품들을 또 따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문한 튀김이 나왔습니다. 네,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냄새, 이 튀김을 앞에 두고 기다리기 참 힘들었거든요. 와, 진짜 맛있어요. 아니, 우리 튀김 생각하면 좀 약간 기름이 너무 많으니까 무겁게 느껴지잖아요. 기름지고. 근데 이거는 되게 안에 꽉 차 있는데도 가벼워. 가벼운 느낌이야. 감사합니다.
먹어보세요.
이게 뭐예요?
아, 사탕수수예요.
이거 혹시 먹는 방법이 있나요?
아, 네. 그냥 씹어서 드세요.
그냥 씹어 먹어요?
네, 네.
그냥 씹어 먹어라. 진짜. 어머, 질겨. <laughs>
3, 2.
씻고 물 빠지면 뱉어버리면 껌같이.
어쩐지 이게 다 먹는 게 아니고 사장님이 지금 오셨는데 껌처럼 먹다가 씹는, 이렇게 물만 빼먹고 단물만 빼먹고 다시 이렇게 버리는 거랍니다. 이걸 다 먹는 게 아니에요. 자, <laughs> 그러면 국수부터 지금 추우니까 이걸로 먹어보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와,
네, 맛이 어때요?
면이 우리 시중에서 파는 베트남 그 면 아니에요, 여러분. 너무 부드러운데?
네, 달아요.
너무 맛있다. 죄송해요, 저 혼자 먹어가지고 같이 드실래요?
네.
오! 국물은 안 드세요?
네, 그거 안.
약간 정석 같은 느낌이네.
진짜 어떻게 먹는지 알려주고 계시네요. 저도 이렇게 먹어요. <laughs> 어때요, 그건?
아.
저 그거 한 번만 먹어봐도 돼요?
네, 한번 해주세요.
아, 이게 <laughs> 한 번만 먹으라고요?
네.
네. 시장에 오면 오아시스 있고. <laughs> 아, 천국이에요. <laughs> 아, 저 코코넛 지금 진짜 태어나서 처음 먹어봅니다, 여러분. 근데요, 진짜 그 맛이 오아시스. 사실 추워서 여름에 먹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여러분, 오늘도 떠니는요, 이 전통시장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여러분도 전통시장에 오시면 이 현지인이 운영하는 음식점 경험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곳에 오셔서 외국에 가지 않아도 여러분 맛보실 수 있으니까 작은 외국의 경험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전통시장으로 오세요.